충성! 편히 쉬었습니까? 김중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야스오와의 라인전입니다. 게임 중반 불리하던 상황을 이겨내고 역전의 발판을 마련했지만 아쉽게 패배한 영상입니다.
가엾고 딱한 자로다.
항상 인베방어만 하다 오랜만에 인베를 들어왔습니다. 부시에서 대기하던 중 반응이 없는 top 전우를 보게 됐습니다.
너 인성 문제 있어?
다행히도 제 위험 신호를 들었던 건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아래쪽을 신경 써야 할 때 적 원딜이 다가옵니다. 적 원딜이 방심한 채 다가온 게 컸습니다. 퍼블을 먹었습니다.
돼지 같은 놈.
야스오와의 라인전, 이번 야스오는 과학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세기!
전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야스오를 혼내줄 생각에 기쁩니다.
이제 팀워크 보이네.
하지만 그냥 지나갑니다.
네 팀 버려!
제가 너무 바랬던 것 같습니다. 혼자서 잘 해봐야겠습니다. 적과 라인을 나눠 먹던 중 야스오가 딜교를 시작합니다. 제 스킬 샷을 보니 소름이 돋습니다. 소름입니다. 싸움에 야스오가 참전합니다. 전멸 사면벙입니다. 사일러스를 잡아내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카직스만 전사합니다. 아쉽습니다. 원활한 딜교를 위해 W 스킬로 야스오 패시브를 제거해줍니다. 야스오가 많이 날랩니다.
하세기!
야스오의 움직임에 맞춰 E 스킬을 사용합니다. 이번 야스오도 장막으로 궁을 막습니다. 안 막아집니다. 과학인 듯합니다.
하세기!
적 정글이 내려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적이 여유롭게 열매를 먹고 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합류한 전우와 합심하여 잡아냅니다. 야스오가 등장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다행히 전우는 살아남았습니다. 후퇴합니다. 용 앞에서 추격전이 시작됐습니다. 지원군으로 참여를 합니다. 하지만 아무런 성과나 피해 없이 조용히 끝이 납니다.
바텀에서의 전투, 아군 원딜이 사망했습니다. 최대한 빨리 내려갑니다. 적은 3명이지만 피가 많이 없습니다. 한 명씩 잡아내줍니다. 하지만 결과는 2대2 교환입니다. 더 노력해야겠습니다. 우리 정글 진영에 적 매복이 있었습니다. 적들의 뒤를 치기 위해 다가갑니다. 거리가 조금 멀었지만 후퇴하는 적들 중 사일러스를 잡아냈습니다. 나머지는 막지 못했습니다. 모데카이저가 혼자 있는 줄 알았지만 야스오도 날아왔습니다. 전우들과 야스오를 잡은 후 모데카이저를 추격합니다. 탐켄치와 함께 진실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진실의 방으로.
진실이 통하지 않았나 봅니다. 몰려오는 적들과 전투가 시작됐으나 전투 지속 결과 저와 적 원딜만 남았습니다. 물렸습니다. 타이밍 맞게 조냐를 사용합니다.
못 맞췄지롱.
타워를 지켜내는데 성공합니다. 너무 킬 욕심을 냈었나 봅니다. 죽었습니다. 욕심을 줄여야겠습니다.
돼지 같은 놈.
제가 죽은 후 이어진 전투에서 아군 전우들이 사망하고 맙니다. 미안할 따름입니다. 위쪽에서 2대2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지원을 갑니다.
판테온이 날아옵니다. 떨어지는 위치에 타이밍 맞게 이 스킬을 사용합니다. 잡아냈습니다. 전투의 결과로 바론을 사냥하던 중 사일러스가 한 입만을 외치며 다가옵니다. 허락해줄 리가 없습니다.
넌 못 지나간다.
그러자 친구들을 부릅니다. 점멸로 안전한 위치를 잡은 뒤 궁을 사용합니다. 바론 버프도 획득하고 성공적입니다. 적과의 한타 전투가 일어났습니다. 초반 전황은 우리가 우세했으나 적 궁극기 연계에 당하면서 불리해졌습니다. 결국 전원 사망했습니다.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해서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적 2명을 잡아내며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이제 역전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미드로 진격을 합니다. 그러나 더 이상 진격하지 못하고 후퇴를 합니다. 이어지는 적들의 압박, 야스오를 잡으려 모든 스킬을 사용합니다. 잡아내지 못하고 오히려 물렸습니다. 타워까지 점멸로 들어올 줄을 몰랐습니다. 죽었습니다. 두 명의 전우가 바론을 사냥하다 적 기습에 당했습니다. 구하러 가기엔 너무나 먼 거리, 하는 수 없이 지켜만 볼 뿐입니다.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다.
바론은 뺏겼습니다. 아군 전우들도 전부 사망했습니다. 이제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적들이 너무 깊게 들어왔습니다. 우리를 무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가 두 명을 잡아내줍니다. 다시 한번 역전의 기회가 왔습니다. 아군의 의견이 둘로 나뉘었습니다.
4번은 개인주의야.
타워 공략 중 야스오와의 전투, 과학이 아니라 야스오였습니다.
하세기!
우리 기지를 유린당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방어해내려 하나 너무 많은 적들이 있습니다.
죽었습니다. 뒷일은 부활한 전우들에게 맡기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유린을 당하고 있습니다. 억제기가 2개 파괴된 상황. 역전을 위해선 남은 억제기와 넥서스 타워를 꼭 지켜야 합니다. 실패했습니다. 모든 게 파괴당했습니다. 그래도 희망을 놓지 않고 전투를 지속합니다. 적들을 잡아냈으나 진격을 하기에는 힘듭니다. 이렇게 이번 게임은 패배하게 됐습니다. 역전의 기회를 이어나가지 못한 점이 많이 아쉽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편히 쉬십시오. 충성.